황정음 씨가 두 차례에 걸쳐서 나눠서 낸다고 했을까? 황정음 씨는 지금 당장 가용할 수 있는 현금이 없었다고 합니다. 아니, 천하의 황정음이 왜 돈이 없느냐? 코스프레를 하는 것이 아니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연예 뒤통령 이진호입니다. 프로골퍼 출신 남편 이모 씨의 불륜으로 인해서 가정 해체의 위기를 겪고 있는 황정음. 최초 폭로 이후에 황정음 씨는 그야말로 엄청난 대중들의 지지를 받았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황정음 씨는 이미 앞서서 한 차례 가정 해체의 어려움을 딛고 재결합한 가정이었습니다. 아이와 가정을 위해서 남편의 잘못을 덮고 다시 한번 잘 살아보자 라고 다짐을 했지만 다시 한번 남편의 문제 행동이 적발이 되면서 폭로에 이르게 됐습니다. 하지만 황정음 씨를 향한 열렬한 지지는 그다지 오래가진 못했습니다. 바로 황정음 씨의 허위 저격 사태가 터졌기 때문입니다. 황정음 씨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남편의 상간녀로 모 여성을 지목을 했는데요. 해당 여성의 사진과 함께 인스타그램 아이디까지 박제가 돼서 적잖은 논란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하지만 해당 여성이 실제 상간녀였다고 해도 문제가 되는 행동인데 더욱 큰 문제는 이 여성이 남편 이 씨의 상간녀가 아니었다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허위 저격이 된 셈이었는데요. 황정음은 이 같은 사실을 인지한 이후에 공식적으로 사과를 하는 한편 피해자 A씨의 피해 복구를 위해서 합의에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황정음은 합의에 실패를 했고 피해자 A씨로부터 고소까지 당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방송에서는 양측의 합의가 대체 왜 결렬에 이르게 됐는지, 그리고 황정음 씨는 대체 왜 고소를 당하게 됐는지 그 내용들을 하나하나 취재해봤습니다.
황정음 씨는 대체 왜 허위 저격을 하게 된 걸까요?
이 내용은 전적으로 황정음 씨의 100% 실책이 맞습니다. 피해자 A씨 입장에서는 그냥 평탄하게 인생을 잘 살아왔는데 엄청난 영향력을 가진 황정음 씨가 공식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자신을 상간녀라고 저격을 했으니 명예에 치명적인 타격을 입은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이 때문에 황정음 씨가 입이 10개라도 할 말이 없다. 결과적으로 황정음 씨는 피해자 A씨의 피해 복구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것이 마땅한 처사입니다. 다만 황정음 씨 역시 이성을 잃게 된 배경 두 가지가 있었는데요. 먼저 남편의 문제 행동이 적발된 계기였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앞서 한 차례 말씀드린 바가 있었는데요. 아들의 손에 들려온 아빠 이 씨의 세컨폰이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지인들을 통해서 관련 내용을 확인해 본 결과 출근하고 나간 아빠의 핸드폰이 7살 배기 아들의 손에 들려왔던 것인데요. 황정음 씨는 평소에 남편이 쓰지 않던 핸드폰이라 더욱더 의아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해당 핸드폰을 살펴본 이후에 황정음 씨는 충격에 빠질 수밖에 없었다고 하는데요. 남편의 문제 행동이 담긴 문자나 사진 등이 해당 핸드폰상에 고스란히 남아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미 한 차례 가정해체의 어려움을 딛고 재결합한 가정이었던 터라 황정음 씨에게는 청천벽력과도 같은 소식이었습니다. 더욱이 7살 배기 아들의 손에 들려온 아빠의 세컨폰이었기 때문에 더욱더 충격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이와 같은 내용들을 황정음 씨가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공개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 이후에 황정음 씨가 뜻하지 않게 더욱더 괴로운 상황에 놓였다고 합니다. 황정음 씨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남편 이 씨의 문제 행동이 담긴 자료들과 제보들이 속출했기 때문인데요. 정말 많은 분들께서 남편 이 씨와 관련된 자료를 보냈고 이 내용들을 하나하나 살펴보면서 황정음 씨는 다시 한번 충격에 빠졌습니다. 결과적으로 황정음 씨는 이와 같은 자료들을 보고 이성을 잃었습니다. 이와 같은 과정에서 받았던 잘못된 자료들도 분명하게 있었습니다. 황정음 씨 입장에서는 다시 한번 사실관계를 확인했어야 하는데 이성을 잃은 황정음 씨에게는 냉철한 판단이 부족했습니다. 결과적으로 피해자 A씨를 향한 허위 저격이 나왔고 A씨에게 상당히 큰 피해를 입혔습니다. 이 부분을 누굴 탓하겠습니까? 황정음 씨 본인 잘못이 100% 맞습니다.
피해자의 합의는 왜 결렬이 된 걸까요?
피해자 A씨가 요구했던 것은 단 한 가지였습니다. 황정음 씨의 진정성 있는 사과였습니다. 인기 연예인인 황정음 씨가 엄청난 팔로워를 가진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피해자 A씨를 저격했던 만큼 진정성 있는 사과를 받고자 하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일입니다. 이와 같은 피해자 A씨의 상황에 소속사 측이 먼저 발빠르게 나섰습니다. 공식 입장을 통해서 A씨에게 사과의 뜻을 전하는 한편 관련 기사들의 삭제 혹은 수정을 위해서 적극적으로 나섰습니다. 황정음 씨 역시 피해자에게 직접 만나 뵙고 사과를 드리겠다라는 뜻을 전했습니다. 하지만 피해자 A씨는 직접 만나는 것은 부담스럽다라는 뜻을 전하면서 당사자 간의 직접적인 만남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황정음 씨는 이후 전화통화를 통해서 사과를 하고 싶다라고 밝혔지만 A씨는 전화통화 역시 부담스럽다는 뜻을 전했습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A씨가 황정음 씨 소속사와 황정음 씨의 뜻을 받아들이면서 양측 간에 합의가 이루어졌는데요. 황정음 씨와 피해자 A씨가 직접 만나서가 아니라 양측의 법률 대리인들이 직접 만나서 합의문 작성에 들어갔습니다. 양측 간의 합의는 피해자 A씨가 최초로 불렀던 합의금 액수의 절반 정도를 지급하는 수준으로 정리가 되는 모양새였습니다. 하지만 피해자 A씨는 최종 합의 직전에 황정음 씨의 태도를 문제 삼았는데요. 두 가지 내용이었습니다. 황정음이 명예를 훼손하고 모욕한 것에 대해서 인정한다는 내용이 삭제됐다. 더욱이 A씨가 합의 내용을 어길 경우 합의금의 2배를 보상해야 된다라는 내용이 추가됐다. 이와 같은 합의 문구 등을 통해서 황정음의 진정성을 느낄 수 없다라는 이유로 결과적으로 최종 합의에 이르지 못했습니다. 사실 피해자 입장에서는 다소 황당할 법한 문구였습니다. 더욱이 합의금 자체도 일시불 지급이 아니라 두 차례에 걸쳐서 나눠준다라는 황정음의 태도를 보면서 결과적으로 A씨는 입장을 바꿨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황정음 측은 오해라는 뜻을 분명하게 전했는데요. 양측 간의 의사 합치가 이루어진 만큼 합의 문구 자체는 요식행위였다는 겁니다. 더욱이 합의 문구들은 변호사 간의 이야기였지 황정음의 의사가 적극적으로 반영된 결과가 아니라는 겁니다.
피해자 A씨의 뜻을 인지한 이후에 황정음 씨는 피해자 A씨가 원하는 문구를 모두 반영해서 넣겠다. 원치 않는 내용도 모두 빼겠다. 합의가 중요한 것이지 서류 내용 자체는 사실상 요식행위가 아니냐. 진심으로 피해자 A씨에게 사과를 한다는 마음 자체는 변함이 없다라는 뜻을 드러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피해자 A씨의 마음을 되돌리기는 어려웠습니다. 결과적으로 피해자 A씨는 합의를 파기하고 황정음 씨를 고소하기에 이르렀습니다.
굳이 합의금을 두 차례 나눠서 줘야 할 이유가 있었을까요?
합의 과정에서 양측 간에 오갔던 합의금 액수는 결코 적은 금액은 아닙니다. 하지만 황정음 씨가 인기 연예인으로 엄청난 수익을 거둬들이고 있는 만큼 황정음 씨가 감당하기 어려운 수준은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대체 왜 황정음 씨가 두 차례에 걸쳐서 나눠서 낸다고 했을까? 사실관계를 파악해본 결과 황정음 씨는 지금 당장 가용할 수 있는 현금이 없었다고 합니다. 이와 같은 상황 때문에 두 차례에 걸쳐서 부득이 나눠낼 수밖에 없었던 것인데요. 아니, 천하의 황정음이 왜 돈이 없느냐? 코스프레를 하는 것이 아니냐? 여기에는 또 다른 이유가 있었습니다. 오늘 방송을 통해서 단독으로 전해드릴 내용이기도 한데요. 황정음 씨는 남편의 문제 행동이 담긴 핸드폰을 확보하면서 그야말로 엄청난 충격에 빠졌습니다. 그리고 이미 한 차례 남편의 잘못을 덮었던 만큼 이번만큼은 용서할 수가 없어서 이혼 수순으로 번지게 됐는데요. 하지만 남편과의 갈등은 단순하게 부부간의 문제를 넘어서 경제적인 문제로 번졌습니다. 왜냐? 황정음 씨는 남편 이 씨에게 9억 원이 넘는 거액을 빌려줬다고 합니다. 정확히는 황정음 씨의 개인 법인을 통해서 9억 원이 넘는 돈을 빌려줬던 것인데요. 문제는 남편과의 이혼 과정에서 이 돈을 돌려받을 길이 불투명해졌다는 겁니다. 황정음 씨는 이 돈을 돌려달라고 수차례 요구를 했지만 결과적으로 이 돈을 돌려받지 못했는데요. 결국 황정음 씨는 남편 이 씨를 상대로 9억 원이 넘는 돈을 돌려달라라는 민사소송을 제기하게 됐습니다. 이처럼 9억 원이 넘는 돈이 남편 이 씨에게 묶여있다 보니까 황정음 씨가 지금 당장 가용할 현금이 없었던 것인데요. 설상가상으로 황정음 씨와 남편 이 씨 간의 이혼 소송 역시 무척이나 더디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왜냐? 황정음의 문제제기 당시 남편 이 씨가 이 부분에 대해서 명확한 입장을 밝히지 않고 차일피일 시간을 끌었기 때문인데요. 지금 현재 단계에서는 양측의 변호인들이 직접 만나서 합의를 진행 중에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합의 과정이 결코 순탄치만은 않은 상황입니다. 먼저 남편 이 씨가 본인의 행동들에 대해서 명확하게 잘못을 인정하고 있지 않은 데다가 아이들의 양육권 문제, 재산 분할, 위자료, 여기에 더해서 남편에게 빌려준 9억 원의 돈까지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황정음 씨 본인에게는 총체적 난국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피해자에 대한 황정음 씨의 입장은 좀 어떨까요?
황정음 씨는 합의 과정에서 마찰이 생기자 피해자 A씨가 원하는 방향대로 다 해주겠다.
모든 걸 맞추겠다. 합의 문구 등을 원하는 대로 다 해주고 원하지 않는 내용들을 모두 삭제하겠다라는 뜻을 밝혔습니다. 하지만 한 번 돌아선 피해자 A씨의 마음을 되돌리진 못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황정음 씨 본인은 본인의 경솔한 행동으로 인해서 문제가 일어난 만큼 앞으로도 피해자 A씨에게 사과를 하는 한편 합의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다라는 입장이었습니다. 다만 본인의 진심을 직접 전할 수가 없어서 안타까워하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여러 가지로 어려운 상황들, 총체적 난국 속에서 양측이 부디 조금의 오해도 없도록 이 일이 잘 해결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이상으로 이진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